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기쁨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가상화폐 거래 시 선택적으로 필요한 구글 OTP 발급 및 설정 방법에 대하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금기쁨입니다. 가상화폐를 거래를 하다보면 플랫폼에 따라서 모바일 OTP 사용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구글 OTP에 대하여 발급 및 설정 방법에 대하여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토어에서 구글 OTP를 설치해 줍니다. 보시는 바와 같고요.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고 안 되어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설치 버튼이 나와 있을 겁니다. 그것을 가볍게 터치해 주세요. 두 번째, OTP 생성입니다. 하단 우측 플러스 버튼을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사진과 같고요. 하단 우측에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이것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스캔은 스캔 기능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보편적으로 설정키 입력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해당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바로 설정키 입력을 터치해 주세요. 자, 보시는 화면과 같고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처럼 활성화됩니다. 여기 두 번째 나와 있는 설정키 입력, 이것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바로 네 번째, 계정 이름. 이것은 내가 인식하기 편안한 별명입니다. 예를 들어서 바이랜스라고 한다면 계정 이름을 별명으로 바이랜스 또는 바이랜스 OTP 이런 식으로 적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내 키, 복사한 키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입력이 완료되면 추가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지금 화면을 보고 설명드리면 계정 이름은 내가 인식하기 편안한 별명을 놓고 내 키는 그 해당 키값입니다. 그것을 설정해 주신 다음에 추가 버튼 누르면 맨 위에 보시는 것과 같이 자, 이렇게 지금 OTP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좀 여러 개가 되어 있어서 많이 보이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 끝난 것인데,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선택적으로 모바일 플랫폼에서 OTP 설정을 하실 때 이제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구글 OTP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